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취업인생의 Turning Point 강사 문근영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취업 관련 프로그램 하나를 소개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서울시에 거주하고 있으시면서 경력단절여성 이 부분에 해당하시는 분이라고 하면 오늘 영상을 좀 보시면 새로 취업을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영상을 제가 업로드 해 드린 오늘 날짜 기준으로 했을 때 현재 지원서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영상 보시고 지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프로그램은 서울시에서 주관을 하는 서울시 우먼업 인턴십 프로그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요, 서울시가 전문 자격증을 갖고 계신 그런 여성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중에서 경력이 단절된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새로 취업을 지원을 해 드리고자 하는 이런 프로그램이다 라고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간호사나 사회복지사나 사서나 이런 전문 자격증 총 9종을 갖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에 한해서 취업을 새로 하실 수 있게끔 도와주는 프로그램인데요. 이 프로그램을 이수하시게 되면 다양한 공공기관의 인턴십뿐만 아니라 민간 취업에 연계해 드릴 수 있는 이런 기회까지 제공을 해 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꼭 지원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프로그램에 지원을 하기 위한 지원 자격 요건이 있을 텐데요. 이 지원 자격 요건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에 지원을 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전문 자격증을 보유하고 계신 그런 분이셔야 되는데요. 간호사, 사회복지사, 직업상담사, 평생교육사, 주거복지사, 학예사, 사서, 보육교사, 전산 등 총 9개 분야의 전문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혼인, 임신, 출산, 육아 등을 이유로 경제활동을 중단하였거나 경제활동을 한 적 없는 여성분들 중에서 취업을 희망하는 여성으로 6개월 이상 장기 실직자 중 최근 6개월 이내 대학생 등 교육기관 재학생이 아니고 사업장에 고용된 사실이 없는 자, 이런 분들이 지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서울시 여성능력개발원 홈페이지를 통해서 접수를 하고 있고요. 8월 13일부터 8월 22일까지 총 10일간 원서를 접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서류를 여러분들이 접수를 하게 되면 어떤 절차를 통해서 진행이 되냐면요, 서류 심사를 진행을 할 거고 그 이후에 면접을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면접은 그 해당 분야의 전문가들이 평가를 하게 될 것이고요. 지원자 중에서 저소득층이나 한부모 가정이나 장애인처럼 취업 취약계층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우대를 해서 선발을 하게 됩니다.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합격을 하시게 되면요, 9월 1일부터 6일까지 온라인 사전 직무교육을 실시를 하고요, 9월 7일 발대식을 거치고 8일부터 인턴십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 프로그램을 모두 수료를 하신 분들한테는요, 그냥 거기에서 딱 끝나는 게 아니고요, 취업 상담이라든지 알선이라든지 직업 상담사로부터 수시로 취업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만약 내가 이 조건에 해당이 되고 경력 단절 여성인데 내가 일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8월 22일까지 일주일 정도의 시간이 남아 있으니까요, 빨리 서둘러서 서울시 여성능력개발원 홈페이지에서 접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국가나 시에서 운영을 해주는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큰 노력을 들이지 않더라도 많은 혜택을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니까 이 프로그램에서 꼭 잘 되셔서 여러분들이 목표하는 그런 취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여기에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취업인생의 Turning Point 강사 문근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